아, 너무 아깝다. 아, 아, 다시 한번 갈게요. 다시. 자, 마지막 찬스.
나는야 바다의 왕자, 당신은 해변의 여자.
어, 하늘이도 들어가고 내일 보자.
하지만 너 없이 난 해변의 환자.
하늘아 들어가.
기적이 일어난 거죠. 그녀가 찾아왔어요.
어, 스플리시도 들어가고.
난 세상 여름은 감동의 바다.
예, 우리 빨리 어린애들 빨리 들어가. 일찍 자야지 내일 학교 가지. 어, 새나라의 어린이들은 일찍 자는 거예요. 자, 루디가 일단은 공격하다가 반격을 맞아야 돼. 반격. 에이, 그렇지. 루디 한 대 더 때려라. 루디 한 대만 더 쳐줘. 루디 한 대만 더 때려. 루디를 치라니까, 루디를. 그렇지. 그렇지. 또 루디 쳐. 쳐. 그렇지. 그거야. 나이스. 오케이. 그거야. 그거. 잘했어. 이거지. 어, 이게 작전이거든요, 형님들. 예. 루디가 피가 이만큼 남아야지 이제 루디한테 약점 공격이 들어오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형님들. 예, 우리 형님들 명심하세요. 자, 루디 피를 항상 반 이하로 유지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루디를 때리라고, 루디를. 그래, 루디 쳐. 그렇지. 좋아. 그거지. 그렇지. 어, 너무 쳤다. 너무 쳤다. 힐 한번. 아, 아닌가? 잠시만. 일단 공격부터 깎자. 루디 너무 친 것 같은데, 지금? 자, 일단 루디 방어 한번 띄울게요. 루디 죽으면 안 되니까 방어 한번 키고. 그래, 잘 쳐. 오케이. 자, 스킬은 전부 다 루디한테로 들어오네요. 굉장히 좋네.
그렇지. 오케이, 좋다. 근데 루디 죽겠는데? 잠시만. 힐을 써. 아, 큰일 났다. Heal, heal, heal. 어, 루디 죽으면 안 돼. 오케이. 다행이다. 어, 루디 죽을 뻔했다. 아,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가는 겁니다, 형님들. 이래야지 이기는 거야. 이런 도전을 못하면, 에이, 우리 형들 평생 못 깨, 이런 거. 자, 루디로 또 치고, 예, 루디 피 좀 더 까줘야 되거든요. 자, 루디 더 때려. 자, 루디한테 이제 공격이 또 들어오게끔 만들어야죠. 자, 지리고. 지금 설계 지리거든요. 네, 설계 제대로 들어갔고요. 자, 루디 방어 아직 쓰면 안 돼요. 피 좀 까지고 쓸게요. 그렇지. 루디 더 때려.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좋아. 자, 좋고요. 설계 지리고. 자, 이제 루디 방어 한번 써야겠네. 어, 지금쯤 루디 방어 하나 써야겠어. 풍연 죽겠는데? 잠깐, 이거 풍연 죽겠는데? 큰일 났다. 너무 오래 버텼나? 자, 일단 빨리 따야겠어요. 빨리. 최대한 빨리 따자. 예, 풍연 즉사 때문에. 오케이, 마무리. 자, 설계 정확하죠? 정확한 설계. 풍연과 루디의 피를 딱 오십 퍼센트로 만드는 거. 아, 좋아. 이번 판 깨겠다. 설계 정확하다. 아, 이번 판 설계 지리고. 아, 이번 판 설계 장난 아닌데? 예, 지금 설계 정확하게 들어왔어요. 야, 이번 판 지린다. 예, 계속해서 루디랑, 예, 예, 풍연이를 때릴 거거든요. 자, 세인은 피만 안 깎이면 돼. 반격만 안 당하면 돼. 그렇지. 정확하게 들어가죠, 루디한테. 어, 세인. 어, 세인 피 더 깎이면 큰일 나는데. 이제 세인한테 딜 들어오면 안 되는데. 오씨. 자, 일단 세인 피가 좀 더 차야 되는데. 자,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지금 설계는 굉장히 정확하거든요. 예, 아직까지는 오케이. 루디한테 들어가고요. 오, 좋아. 예, 아직 설계 좋아. 마무리 들어갔고요. 깔끔하다, 설계. 굉장하다. 예, 이런 설계 보셨습니까, 우리 형님들? 아마도 못 보셨겠지? 이런 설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레종이니까 가능한 거지. 이런 설계를, 예, 개나 소나 다 하는 건 아니에요. 자, 풍연으로 또 한 마리 들어가고요.
설계 정확하죠? 마무리. 그렇죠. 예, 평타로 마무리. 자, 이어서 또 들어갑니다. 예, 여기서 또 이제 루디한테 공격하게끔 계속 루디는 아직 피 안 줄 거예요. 일부러. 왜냐? 설계거든. 이런 거를 설계라고 하거든. 예, 이런 거를 설계라고 합니다, 형님들. 예, 정확하게 깨겠죠? 이게 니코틴 충전 파워거든. 예, 형님들. 니코틴 충전 파워 보셨습니까? 이제 힐 주면 끝이야. 어, 게임 끝났어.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예, 끝. 한 명도 안 죽고 피 만땅으로 깼습니다. 아따, 이거다 이거. 예, 설계 지리고. 이게 레종입니다, 형님들. 예, 설계거든, 설계. 아, 축하합니다. 자, 육성은 메이가 떴네요. 메이. 아, 축하드리고 설계 지리고. 자, 이런 설계를 보신 분들, 예, 이래서 레종의 클래스, 예, 형님들. 이래서 저한테 무탑을 맡기는 거 아닙니까? 예, 추천 한 번씩들 합시다, 솔직히. 이 정도 보셨으면은, 예, 추천 한번 해야지. 추천 한번 합시다, 형님들. 자, 현재 추천수가 사백오십일 개인데, 예, 우리 형님들 조금만 더 눌러주시면 이제 충분히, 예, 추천 꾸준히 더 올라가니까, 예, 오백 개까지 한번, 예, 갑시다, 형님들. 추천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아, 설계 지렸다, 진짜. 내가 생각해도 설계 지렸다. 아, 기분 좋은데? 메이 궁각용 아닌가요? 메이는 궁각용으로 쓰-, 예, 쓰면 되죠. 예, 지금 메이가 떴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구십 층을 깼다는 게 중요한 거죠. 예, 이 누구 거였지? 우리 용이 거. 아, 용아 축하해.